안녕하세요. 4월 11일 아침 말씀 시간에 나온 성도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21장 20절부터 28절입니다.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 알라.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갈 것이며 성내에 있는 자들은 나갈 것이며 촌에 있는 자들은 그리로 들어가지 말지어다. 이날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니라. 그날에는 아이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음이로다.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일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 중에 곤고하리라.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음이라. 그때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미국의 보험회사에서 근무하던 허버트 윌리엄 하인리히는 약 7만 5천 건에 이르는 산업재해 사례를 분석하여 중요한 통계적 법칙 하나를 발견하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저서 산업재해 예방에서 중대한 재해는 어느 날 갑자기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전에 반복된 여러 차례 경미한 사고들과 수많은 위험 징조들이 먼저 나타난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하인리히는 이를 1대 29대 300 법칙으로 설명합니다. 즉 하나의 큰 사고가 발생하기 전에는 유사한 경미한 사고가 약 29건 정도 있었고 그보다 앞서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징조들이 약 300건 존재했다는 것입니다. 숫자의 정확성보다 중요한 것은 이 원칙이 보여주는 경고의 흐름입니다. 사소해 보이는 사고나 조짐들이 반복되었음에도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면 결국 감당할 수 없는 큰 재앙이 닥쳐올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인리히는 작은 경고를 가볍게 여기지 말고 철저한 원인 분석과 선제적 대응을 통해 더 큰 사고를 미연에 방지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의 통찰은 단순히 산업 현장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전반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성경은 이 세상의 마지막 날이 반드시 도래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다시 오실 것이며 그 날은 누구도 예측할 수 없고 도적같이 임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동시에 그 날이 오기 전에 나타날 여러 징조들에 대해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성도들이 미리 깨어 준비하며 돌이킬 수 없는 심판의 날을 피할 수 있도록 주어진 예수님의 자비로운 경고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은 징조들을 무시한 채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 우리는 무엇을 보고 있으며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가를 진지하게 돌아봐야 할 때입니다.
오늘 본문 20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경고하십니다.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 알라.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 것이며 성 안에 있는 자들은 나갈 것이며 촌에 있는 자들은 그리로 들어가지 말지어다. 성경학자들은 이 말씀이 단지 상징적 경고가 아니라 실제 역사 속에서 이루어진 사건을 예언하신 것으로 봅니다. 주후 70년경에 유대와 로마 사이에 벌어진 전쟁에서 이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었던 것이지요. 로마 제국의 폭정과 예루살렘 성전에서 벌어진 불경한 행위로 인해 분노한 유대인들은 그동안 억압받은 감정에 더해 어느 때보다 더 크게 반란을 일으켰고 로마는 이를 진압하기 위해 대규모 군대를 파견하여 예루살렘을 포위했습니다. 그 당시 유월절이 가까우면서 예루살렘에는 세계 각지에서 모여든 수많은 유대인들이 이미 도시에 들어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 대부분은 예수님의 말씀처럼 도망할 기회도 없이 포위된 성 안에 갇혀 극심한 고통과 죽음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치열한 전쟁 끝에 결국 로마의 승리로 끝났고 성전은 불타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서쪽 성벽을 제외한 모든 성벽과 도시는 완전하게 무너졌습니다. 이뿐 아닙니다. 이 전쟁에 직접 참여했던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는 예루살렘에서만 11만 명이 학살당했다고 기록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경고하신 것처럼 로마 군인들은 임산부와 어린아이 가리지 않고 눈앞에 보이는 유대인들을 무차별적으로 죽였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주어진 자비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또한 수많은 사람들이 노예로 팔려가 유럽과 아프리카로 강제 이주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때의 참상은 유대인들이 지금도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서쪽 성벽, 이른바 통곡의 벽을 마주할 때마다 깊은 슬픔과 아픔으로 회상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날을 징벌의 날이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단순한 한 도시의 멸망이 아니라 오랜 시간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회개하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었던 것이지요. 그들은 수많은 기회를 통해 회개의 길로 돌아설 수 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오히려 자신들의 욕심과 유익에 따라 율법을 왜곡하며 살았습니다. 게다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들의 음성을 무시했고 마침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마저 배척하며 십자가에 못 박는 죄를 저질렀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인내는 크고 오래 참으시지만 그 인내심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죄가 쌓이고 회개하지 않는다면 결국 징벌의 날은 반드시 임하게 되는 것이지요. 2000여 년 전 유대와 로마 사이에서 벌어진 이 전쟁은 이제 역사 속 과거의 사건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때 일어난 참상과 고통 그리고 울부짖음은 여러 역사 기록 속에 생생히 남아있으며 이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두렵고 무서운 것인지를 분명히 깨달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종말이 가까워질수록 나타날 징조들에 대해 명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21장 25절과 26절에서 주님은 이렇게 경고하십니다.
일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음이라. 이 말씀은 단순한 자연재해나 세상의 우연의 일치가 아닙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징조들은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마지막 경고이며 다가오는 심판의 전조입니다. 하늘의 질서가 무너지고 바다가 요동치며 땅은 혼란에 빠집니다. 구약의 선지자 요엘도 이를 예언하며 말합니다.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리라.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이 징조 앞에서 깊은 혼란과 공포에 사로잡히게 될 것입니다. 장차 임할 일들을 생각할 때마다 정신적, 영적 압박 속에서 눌리고 세상의 권세들은 무너지며 인간의 힘으로는 어느 것 하나 보장할 수 없는 상황이 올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절망 속에서도 주님께서는 소망을 주십니다. 누가복음 21장 27절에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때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 말씀은 다가올 심판의 날이 단순히 두려운 날이 아니라 구원의 날이기도 하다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구원은 아무에게나 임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구원은 준비된 자에게만 주어집니다. 로마서 10장 9절은 구원을 어떻게 얻게 되는지 분명하게 말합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믿음, 그리고 그 믿음에 기초하는 마음으로 순종하며 사는 것, 구원을 이르게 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은 단순한 감정이나 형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날마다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견고하게 지켜내야 하는 실천적인 믿음인 것이지요. 세상은 수많은 유혹과 시련을 던지며 사탄은 믿음을 약화시키려고 끊임없이 우리의 믿음을 시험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하며 믿음이 올바르게 세워지는지를 날마다 점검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출석하지만 모두가 참된 믿음을 가진 것은 아닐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외형적인 신앙생활을 하거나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바라보며 신앙생활 대신에 주위 사람들을 바라보며 마치 경건하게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 자신들이 혹시 이러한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하는지 우리 스스로 믿음을 점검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가장 많이 경고하신 이들이 오히려 많은 말씀을 아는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들은 경건한 척 했지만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지 않았고 스스로 의롭다 여기며 교만하게 살았습니다. 이들은 마치 곡식과 함께 있는 가라지와 같은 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추수 때에 추수꾼들이 가라지를 골라 불사르는 것처럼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 구별되어 예수님 앞에 큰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가진 믿음은 우리 인간의 판단이나 종교적 활동이 아닌 오직 예수님 말씀 속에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과 순종함에 있음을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우리는 하루하루 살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마지막 날 징조들이 우리에게 무섭고 두렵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경험한 사람은 아무도 없기에 다가올 일들 앞에 두려움을 느끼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요. 하지만 우리가 이 두려움을 믿음으로 이겨내야 합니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준비된 삶은 그 날을 심판이 아닌 영광의 날로 바꾸게 되리라 믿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바로 이 시간이야말로 깨어 준비할 때입니다. 주님의 날은 도둑같이 임할 것이며 게으른 자는 그 날에 돌이킬 여유조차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주님의 재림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 날을 준비하는 믿음으로 오늘 하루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주의 자녀로 삼아주셔서 주의 말씀 가운데 늘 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을 늘 묵상하고 순종하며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에 일어나는 일들을 보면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이 머지않았음을 볼 수 있습니다. 전쟁이 끊이지 않고 사람과 사람들이 서로 분쟁하며 하늘과 땅의 많은 이변들을 볼 때에 우리는 믿음으로 더욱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다시 오는 그날을 기쁨으로 맞이하며 하루하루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바리새인들처럼 교만하고 오만한 모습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처럼 겸손한 마음, 서로 돌보는 마음, 베푸는 마음으로 이 땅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헝가리 부다페스트에서 뿌린 복음의 씨앗이 예수님의 뜻 가운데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을 들은 수많은 잃어버린 영혼들이 다시 주님 앞에 나와 회개하며 주의 백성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전하시는 선교사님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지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날마다 주의 말씀을 전할 때마다 더욱더 깊은 지혜로 주의 사랑을 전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그 땅 가운데 널리 퍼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몸과 마음이 아픈 성도들 주님께서 아시오니 주님 한 분 한 분 찾아와 주셔서 그들의 마음을 편안케 하여 주옵시고 그들이 아픈 곳에 주님께서 손을 얹어 주셔서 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모든 성도들이 건강한 모습으로 주님께 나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올리는 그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자녀들 언제나 주님이 주신 지혜와 능력으로 건강하게 학업생활을 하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더욱더 예수님을 닮아 이 어두운 세상을 밝히며 주님의 그 말씀으로 빛을 비치는 주의 귀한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 가는 곳곳마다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아이들이 보고 듣고 말하는 모든 것들이 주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그것을 통해서 주의 말씀이 온 땅에 널리 전하는 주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 주님께 맡깁니다. 오늘도 건강한 모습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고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 날을 준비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의 뜻 가운데서 주님의 풍성한 은혜 가운데서 평안한 하루 보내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